오늘은 수서본 설교집 6권 1장에 실린 한상동 목사님의 설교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선과 악의 구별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30절입니다. 인생은 선과 악 두 사이에 끼어 있다는 말을 종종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선한 분이 누구시며 선이 무엇이며 선을 아는 이가 누구입니까? 오직 성경만이 우리에게 이를 가르쳐 주시는데 본문 17절 하반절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하였습니다. 어떤 청년이 묻는 말에 대한 예수님의 이 대답은 예수님 당신이 선하지 않다든지 당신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라는 말씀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이는 예수님을 세상의 보통 선생으로 알고 묻는 말에 대한 대답입니다. 그러면 이 본문에 의하여 다음 몇 가지를 생각하려 합니다. 첫째, 선악을 구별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없습니다. 선하신 분만의 선을 알며 선악을 구별하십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에 대하여 피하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으로서는 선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니 예수님은 이를 죄요 동시에 악으로 지적하셨습니다.
또한 본문 18절 이하에 살인하지 않아도, 간음하지 않아도, 도적질하지 않아도, 거짓 증거하지 않아도, 부모를 공경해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도 이것으로는 온전한 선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에 들어가는 선은 못 된다는 말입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13장 3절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하였으니 지상 인간 세계에는 선이란 없는 것으로 성경은 말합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선은 없는 것입니다. 고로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3장 12절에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직 선하신 분은 한 분이신 하나님뿐이시고 참으로 선을 아시는 분도 한 분이신 하나님뿐이시고 고로 선과 악을 분별하실 분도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으로 알 수 있는 선악을 가르쳐 주십니다. 본문 21절에서 22절을 보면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갑니다. 24절에 보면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셨습니다. 인생을 시험하여 자기를 위하여 사는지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지를 볼 때 물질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재물이 있고 이러한 시험을 당한다면 저 역시 이 청년보다 더할는지 모릅니다. 재물 문제를 두고 생각해 보면 하나님보다 천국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며 귀히 여기며 나를 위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죄요 악이라면 과연 성경 말씀대로 인생에게서 선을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할 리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악과 죄는 나 자신을 위하여 사는 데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재물을 찾는 것뿐 아니라 남녀 문제에서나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하나님보다 날 위하여 살아서는 결탄코 하나님께 합당치 못한 것이니 이는 인생이 하나님의 피조물인 까닭입니다. 셋째, 선악에 대한 하나님의 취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자의 악은 회개함으로써 선으로 변하기도 하는 반면 불신자의 선은 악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선으로 교만해지거나 선의 남용 등으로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선을 다루시는 것을 본다면 인간의 아무런 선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그 어떤 인간의 선보다 참 선으로 취급하십니다. 본문 26절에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다 할 수가 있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니, 즉 온전한 선으로 온전히 의롭게 하실 수 있음을 믿는 것이 인간의 선 이상이요 인간의 의 이상인 것입니다. 십계명에 의하면 출애굽기 20장 5절에서 6절에 선악에 대한 유전의 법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유전은 면할 수 없는 자연 법칙입니다. 인류는 일개 유기체인 고로 사람은 상호간 죄든지 선이든지를 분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비의 죄로 그 자손 3, 4대까지 벌함은 심하게 무자비한 것 같이 들립니다. 하지만 벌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모가 지은 죄가 그 사랑하는 자손에게까지 미치는 것을 보면 죄에 대한 공포가 한층 더 깊이 느껴질 것입니다. 아비로 말미암아 자식을 벌함이 심히 무자비해 보이지만 인류에게서 죄를 제거하는 방법으로는 아비의 죄가 자손에게 미치는 것이 오히려 유효합니다.
그런데 아비의 죄를 3, 4대까지 미치게 하지만 선은 1000대까지 이르게 하십니다. 3, 4대와 1000대. 실로 하나님의 노하심이 두렵기도 하지만 그 은혜는 무궁합니다. 진실로 중생된 자, 사죄의 은총을 받은 자의 선이란 위대합니다. 물론 선이란 행하는 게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악은 아무나 용이하게 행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애타게 모은 재산 또한 허비하기 매우 쉽습니다. 그러나 재산 모으기가 어려운 것처럼 선을 행하기도 그러합니다. 단 한 가지 선도 행함이 없이 별세함보다 선을 행하며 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수서본 설교집 6권 1장에 실린 한상동 목사님의 선과 악의 구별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수서본 설교집 4권 5장에 실린 한상동 목사님의 설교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시험에 대한 결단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고린도전서 10장 13절입니다. 세상은 죄악과 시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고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인생이 알지 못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은 성취되어 갑니다. 인생의 현실은 시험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이 시험은 하나님 없는 인간의 결단입니까? 하나님 모신 신앙의 결단입니까? 마귀는 아무것도 못하며 모르는 인생은 모르기에 미지수입니다. 많은 인생이 모험으로 나아갑니다. 어찌 될 줄 모르면서 인력으로 달려갑니다. 인생은 자기가 죄인인 줄 알지 못하고 자율적으로 자기가 선장이 되어 갑니다. 무모한 걸음은 망하는 것임을 망각합니다. 게다가 자랑으로 인생이 깊이 뿌리박고 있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망각하고 싫어하며 인력, 모략, 무력, 정치 등으로 깊이 깊이 빠져갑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무모한 걸음일 뿐입니다. 인생은 한 번밖에 없으므로 인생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하나님 없이 모험으로 가보십시오. 하나님 없이 살아보고 안 되면 어찌 할 것입니까? 이는 큰 멸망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범사에 주 없이 하지 말고 모든 사건에 주 없이 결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간곡히 말씀하십니다. 아담은 모험 속에 들어갔다가 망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 말씀, 하나님 관계 안에서 결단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 없는 결단은 미지수로 망합니다. 어떤 일이든지 완전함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을 먼저 생각합니다. 신앙으로 결단을 하면 사소한 사건들도 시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 계획하고 생각하는 것은 완전한 길이자 성공의 결단처럼 보이지만 믿음을 주장하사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예수 없이 나 혼자 홀로 걷기보다 예수님 뒤로 따라갑시다. 시험에 들지 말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까지는 한상동 목사님의 시험에 대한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수서본 설교집 4권 5장에 실린 설교를 전해드렸습니다.
Han Sang-dong died in Christ.
한상동 목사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습니다.
And because he died in Christ, he is present now to Christ in heaven.
한상동 목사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지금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다.
And Christ is present to him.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그분과 함께 하십니다.
And in the same way, all those who faithfully died in Christ are present to Christ in heaven.
그 같은 방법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신 그런 모든 분들은 지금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다.
And Christ is present to them.
그리고 그리스도도 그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When we gather together around this table to partake of the Lord's Supper,
우리가 성만찬을 하기 위해서 이 식탁에 모여 서로 모였을 때에도
we also are present to Christ in heaven,
우리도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다.
and Christ is present to us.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Therefore, let us renew the covenant that was made at our baptism
그러므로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에 맺은 새 언약을 갱신하도록 합시다.
to die to ourselves,
우리 자신에 대해서 죽는 것이요,
our fleshly desires,
그리고 우리 육체가 원하는 것에 죽는 것입니다.
our ways of thinking,
우리가 생각하는 사고방식에 죽는 것이고,
our plans and goals.
우리 자신의 계획과 목적에 죽는 것입니다.
And let us die to the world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죽도록 합시다.
and its desires,
그 세상이 가지는 우리에게 원하는 것에 죽는 것입니다.
its ways of thinking,
세상적인 사고 방식에 죽는 것입니다.
and its plans and goals for us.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세상이 세워놓은 계획과 목적에 죽는 것입니다.
And let us be alive only to God in Christ.
그래서 우리를 오직 그리스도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And so now, with Han Sang-dong and all those who faithfully died in Christ before us,
그래서 지금 한상동 목사님을 포함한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던 그 모든 분들과 함께
let us present ourselves to the Lord in heaven
우리 자신을 천국에 계신 그리스도께 바칩시다. 함께합시다.
and receive his gifts through the Lord's Supper.
그리고 그분이 주신 성만찬을 받읍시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 준 것은 주님께 받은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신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똑같은 방법으로 식사 후에 잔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십시오.
아멘.
아멘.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